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9시 반입니다. 아유, 며칠 만에 햇살을 보는지요. 한 4, 5일 된 것 같아요. 이곳에는 계속 미세먼지가 많았는지 흐리고 계속 날씨가 흐렸습니다. 햇빛이 거의 없었거든요. 정말 없었습니다. 그래서 햇살이 오늘은 약간 이렇게 비추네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키우는 아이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제 구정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벌써 택배를 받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영상도 이제 며칠 쉬었고 또 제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갑자기 귀가 아프더니 그냥 저만 웅웅거리고 그냥 사람 말소리도 들리지 않고요. 병원에 다녀왔는데 아유, 제가 이 농장을 하면서 이렇게 귀를 막 만지는 그 면봉으로 여러 개를 들고 만지는 그 습관이 생겨서 귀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컨디션도 너무너무 안 좋고 날씨도 흐리고요. 그리고 또 택배도 받아주지 않고 <laughs> 그래서 며칠 조금 쉬었습니다. 지금 요렇게 햇살이 들어오는 가운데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데 며칠 햇살을 못 봐서 그런지 물은 뭐 더 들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실큐를 보시면은 제가 심은 지 한 2달 가까이 됐나요? 이제 본 얼굴입니다. 요런 잎장이 이제 다 떨어지고요. 이제 본 얼굴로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 기와장 홍조분에 이렇게 심은 실큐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렇게 요즘 또 뭐 날씨가 좋아서 물은 잘 주고 있습니다. 물은 이렇게 주고 있는데 확실히 햇살이 없으니까 물마름 약간 더딘 것 같고요. 이렇게 아이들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다육이는 어차피 그 명절 지나고 택배를 보내야 하니까 이렇게 지나가면 눈찜 하셨다가 <laughs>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그 락분 며칠 전에 락분 10,000원짜리를 소개해 드렸는데 너무 인기가 좋아서요. 제가 또 받았습니다. 받아서 그것도 조금 소개해 드리고요. 일단은 요거는 블루엘프인데 요 앞에가 철화입니다. 뒤에는 요 두 포트를 심었는데 굉장히 이제 자리를 잘 잡고 잘 자라주고 있네요. 소인재는 너무 커졌습니다. 소인재는 너무 커졌어요. 와, 정말 커졌습니다. 한 반 정도 더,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엄청 커졌습니다. 이렇게 라일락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얼른 이렇게 흘러내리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라일락도 성장 속도가 엄청 느립니다. 이렇게 목질화되기도 조금 오래 걸리고요.
오팔리나도 마찬가지죠. 오팔리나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멘도사도 이렇게 통통하게 지금 꽃대를 많이 물고 있죠. 다육이들마다 꽃대를 제가 어느 정도 올라온 아이들은 잘라주고 있습니다. 꽃대를 봐서 좋을 건 없더라고요. 얼굴 수형도 망가지고 아무래도 그 깍지라든가 약간 진드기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꽃대에. 그래서 꽃대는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잘라주고 있습니다. 아, 홍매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판매한 홍매화도 지금 목질화돼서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거든요. 그것도 차츰차츰 보여드리겠습니다. 꽃다발 같은 로우입니다. 로우고요. 이렇게 이쪽에도 아이들이 뭐 중간중간 빠진 화분도 보이시죠? 뭐 분채 판매가 된 그런 그 화분도 많습니다. 몇 개가 있고요. 페리도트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얘 뭐죠? 레드베리가 요 밑에도 자구가 나오고요. 굉장히 지금 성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레드베리 철화랑 여기 뒤에는 그냥 일반 레드베리입니다. 그리고는 노마고요. 노마. 이거는 노마 군생입니다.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네, 알바뷰티 군생도 보이고요. 알바뷰티 군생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제가 깨진 분에 을려시 심어놓은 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물은 쏙 빠졌지만 정말 얼굴을 키우고요. 아무래도 거름도 많이 놓고 하다 보니까 일단 뭐 굉장히 얼굴을 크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성충도 먹으니까 이렇게 얼굴이 따글따글 하고요. 봄이 되면 널널이하게, 그리고 바깥 잎장은 빨갛게 익어갈 겁니다. 이렇게 성춘 이렇게 있고요. 프리티도 많이 자랐습니다. 프리티도 요 밑에 송이가 더 커졌고요. 이렇게 송이가 더 커졌습니다. 화이트 고스티도 이렇게 롱분해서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렇게 요즘 보니까 아유, 마커스가 이뻐지고 있습니다. 정말 옛날 다육인데 마커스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 요거는 아그네스 로즈입니다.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죠. 완전히 자리를 잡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가 키우는 홍매화, 이거는 석연화 금입니다. 이렇게 커졌습니다. 이렇게 송이가 그 두 포트인가 세 포트 심었는데 이렇게 커졌습니다. 나머지는 자구고요. 자구고 밑에는 잇꽂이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석연화 금. 이거는 탱고입니다. 탱고.
요런 입장도 참 매력 있네요. 이렇게 탱고 요렇게 13,000원짜리 롱분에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저 아메치스는 여름이 더 예쁩니다. 뭐 피어리스 아메치스는 여름이 더 예쁜데 지금 자구는 굉장히 작았거든요. 이렇게 지금 얼굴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메치스 샹그릴라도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햇살이 이렇게 보이죠? 들어오는데 까라솔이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 봄에 얘만큼 예쁜 아이가 있을까요? 까라솔. 그 옆에 불타는 노블레드가 보입니다. 알바뷰티 군생이 여기 있습니다. 얼굴이 엄청 큽니다. 이렇게 물이 조금 많이 들었고요. 알바뷰티 이렇게 군생이, 얼큰이 군생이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지나가 볼게요. 화분도 소개해 드리고, 창들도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요거 제가 얼마 전에 밭에서 올린 암수초롱이 이렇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다져갑니다. 밭에서는 아마 이 색감이 아직 안 나왔을 건데 분에 심으니까 이렇게 색감을 보여줍니다. 예, 암수초롱 모두 무한 성장을 하고 있네요. 막 속 입장이 이렇게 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제가 오늘 요거는 한 2, 3일 전에 제가 요 화분은 손님이 주고 간 겁니다. 필요 없다고 주고 간 거에 그냥 이렇게 모둠을 심어 봤습니다. 이쪽 뒤로 황금 염자가 하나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손을 조금 보려고 하고요. 이렇게 요거는 앞에 공간을 둔 게 이게 홍옥이 굉장히 세력을 잘 넓히거든요. 뭐 녹용도 있고 에게리아도 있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조한 다니엘, 이거는 루비도나 뭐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제가 방금 심었습니다. 아르제 그 군생이 아니고요. 3,000원짜리 포트인데 자구를 다 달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자구를 다 달고 있고요. 여기는 숨어져 있는데 하나같이 다 달고 있습니다. 요 화분은 제가 보냈는데 깨졌더라고요. 깨져서 제가 변상을 하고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받아서 여기 요쪽에 조금 깨져서 제가 본드로 붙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색감은 조금 안 어울릴 듯 하지만 제가 아르제가 많아서 이렇게 아르제를 심어 봤습니다. 예, 아르제 다섯 포트요. 다섯 포트인데 지금 자구를 다 달고 있으니까 10개 정도 되네요. 아, 자구를 2개 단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르제. 그 다음에 요거는 폴리 린지아나, 아, 최고 헤매는 아이. 왜 헤맬까? 뿌리도 볼 겸 해서 여기 다이소분이죠. 요번에 심었습니다. 괜찮더라고요. 뿌리도. 폴리 린지아나입니다. 이렇게 심고 아르제 심고 이렇게. 요거는 며칠 전에 한 3, 4일 전에 심은 아이고요. 요거는 방금 심었습니다. 이렇게 한 분이, 락분이 이렇게 왔는데, 처음에 가지고 온 락분이 다 거의 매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주문하신 분도 계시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락분이 여기 약간 낮은, 사장님 말씀을 요게 바깥에 이렇게 벌집같이 생긴 게 거품 기법이라고 하네요. 거품 기법. 그래서 약간 여기 간혹 가다가 이렇게 벗겨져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것도 괜찮다고 하네요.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니까. 이게 거품 기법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지름이 12, 높이가 8, 만원입니다. 색감은 요런 파란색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락분 만원. 그 다음에 여기 더 깊은 거, 이거는 높이가 8이라면 이거는 높이가 11 나옵니다. 지름은 똑같고요. 가격도 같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깊은 락분, 굉장히 뭐 도인도라고도 적혀 있고요. 예온이라고도 적혀 있고 락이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요거도 가격이 만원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구정 지나고 배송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꾸준히 인기가 있는 예은분, 높이가 11 나오고요. 지름이 9.5 나옵니다. 예은분 사각, 요거는 12,000원입니다. 예은분 사각. 그 다음에 예은분 그 둥근형이죠. 만원짜리, 높이 11, 지름 10. 여기 벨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색감이 예쁜 찰스톤, 얼굴도 크고요. 밥도 많습니다. 요거는 12,000원입니다. 찰스톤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 이렇게 찜해 놓으세요. 레드베리도 이렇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5,000원이면 괜찮죠?
레드베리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레드베리 철화도 있고요. 철화는 10,000원입니다. 요렇게. 그리고 다육이 한 번씩 보여드릴까요? 기 한엽성 녹철화 13,000원. 한엽성 녹철화입니다. 레드벨벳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노다가 정말 예쁘게 여기 대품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은 조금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는 20,000원이고요. 다음에 여기 아모르파티 10,000원입니다. 아이고, 얘가 많이 자랐고요. 많이 다져졌습니다. 잠시만요. 빅토리입니다. 빅토리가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TM이 있고요. TM 얼굴 큽니다. 이렇게 TM이 이렇게 12,000원. 이렇게 이게 7점 몇 센치 풀분이죠. 그리고 뒤에 20,000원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다섯이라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 7,000원. 굉장히 밥이 많죠. 이렇게 7,000원. 레드벨벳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키르히네아. 정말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를 제가 3포트 정도 분작업을 해봤는데 요렇게 해봤습니다. 키르히네아 요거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이고요. 흑장미 요렇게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흑장미가 조금 지겹지 않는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른 교배종 뭐 창들 보다가 조금 지겹지 않고 이렇게 색감도 괜찮고요. 흑장미가 많으면 정말 합식을 한번 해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큰 분에 크게 키우면 굉장히 얼굴을 키우는 아이고요. 여기서 멈추는 아이가 아닙니다. 굉장히 얼굴을 크게 키우는 아이고요. 흑장미가 굉장히 볼수록 예쁘네요. 흑장미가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흑수종 로즈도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흑수종 로즈도 10,000원입니다. 흑장미랑은 약간 잎장 모양이라든가 다릅니다. 색감이. 이렇게 흑장미 오른쪽, 왼쪽이 흑수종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냥 이렇게 플로리디티, 이렇게 플로리디티 외두 8,000원, 군생은 10,000원입니다. 군생 10,000원, 외두 8,000원입니다. 굉장히 단단하고요. 뿌리도 좋고 단단하고 물건이 참 좋습니다. 플로리디티 이렇게 있고요. 원콜 6,000원입니다. 이렇게 원종 콜로라타 6,000원. 이렇게 여기 뭐 블루 서프라이즈도 있고요. 라자가도 있고요. 매직잼 골드도 5,000원, 8,000원 있습니다. 5,000원, 8,000원 있고요. 다음에 오늘 폴리린지아나 이쪽에 거 하나 쏙 빼서 작은 아이 하나 심었습니다. 굉장히 한엽스럽고 이제 뭐 속이 꽉 찼습니다. 5,000원. 폴리린지아나 얘도 합식 한번 해보고 싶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송춘도 있고요. 송춘도 묵둥입니다. 4,000원. 이렇게 따글따글 합니다. 이렇게 꽃대가 지고 난 이쪽에 이렇게 자구가 나올 정도로 번식력도 좋고요. 순하고 예쁩니다. 아직 자기 색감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널널이 하고요. 바깥 입장으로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폴리린지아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묵었는 페로독스, 이렇게 페로독스입니다. 이렇게 외두 4,000원 이렇게 받는데 제가 3,000원에 드릴게요. 3,000원. 이렇게 자구를 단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페로독스 3,000원. 매다이 모아서 이렇게 심으면 예쁩니다. 저도 심어 놓은 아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르제 이렇게 얼큰이 아르제가 있습니다. 이게 두 포트고요. 두 개 합식이고요. 그거는 6,000원입니다. 이게 작은 파이어필라 5,000원이고요. 큰 것도 있습니다. 8,000원. 이렇게 있고, 다조짐 얘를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분갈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싸게 판매를 할게요. 미니벨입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됐고요. 4,000원에 드릴게요. 미니벨 4,000원. 이렇게 미니벨입니다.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단 양로도 있습니다. 5,000원. 이렇게 자구가 엄마만큼 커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네요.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흑장미가 있네요. 흑장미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쪽에 요거도 두 포트 합식인가 아르제입니다. 요렇게 얼굴이 많고요. 요거는 10,000원에 드릴게요. 이거 딱 한 개 있습니다. 아르제 10,000원. 이렇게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 목도 좋지 않고요. <laughs> 아유, 미세먼지도 많고 그런데 오늘 이렇게 햇살이 비춥니다. 며칠 동안 넉넉히 있었습니다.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아유, 뭐 날씨도 흐리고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넉넉히 있었는데 오늘은 일을 조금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분작업 한라이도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페리도트도 있습니다. 여기 뭐 덴트라잼도 있고요. 8,000원. 패러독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화분 잘 보시고요. 화분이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전에 갈 수 있으면 건이분 사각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그게 있을지 한번 화분도 한번 구매해보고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런윤이 여기 정말 잘 크고 있죠. 물 한번 줬더니 그때 주고 안 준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딴 거 없네요. 그냥 요즘 물 줘도 탈 안 나니까 그냥 흙이 마르면 물을 조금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 얘도 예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냥 대충 심어도 얘들이 자기 미모를 발산할 겁니다. 네.